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형을 받으신 것은 당시의 시대와 사회 상황에서 보면 매우 이례적인 사건이라 할 수 있습니다. 로마는 십자가 처형을 매우 잔인한 형벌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전쟁을 제외하면 일반적인 죄인들에게는 행하지 않았습니다. 로마의 통치에 반기를 든 반역죄나 매우 중한 정치적 범죄자들에게 내려지는 형벌이 십자가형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로마의 통치에 반하는 일들을 하신 적이 없으셨습니다. 사람들을 이끌어 반란을 일으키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의 정치적 해방을 위한 어떤 집단 행동을 하신 것도 없었습니다. 그러니 십자가형에 처해질 만한 어떤 일도 하신 적이 없으셨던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자가형을 받으셨습니다. 유대교법에 의해서 십자가를 지신 것일까요? 그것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유대 종교 재판을 통해서는 십자가 처형을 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예수님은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대립했고 또 그들의 거짓된 신앙을 고발하셨습니다. 율법을 지키지 않는 것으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등 신성 모독의 죄를 지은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고발했고 또 죽이려 했습니다. 하지만 이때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죽일 수 있는 방법은 율법에 따라 돌을 쳐서 죽일 수는 있지만 십자가형에 처할 수는 없었습니다. 십자가 처형은 오직 로마법으로만 가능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예수님에게는 십자가 처형이 이루어지게 된 것일까요? 그 답을 오늘의 본문에서 함께 찾아보시겠습니다. 저희가 함께 읽은 본문은 예수님께서 빌라도에게 신문을 받으시는 장면, 그리고 빌라도가 예수의 죄를 찾지 못하는 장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인이었던 명백한 죄인인 바라바는 놓아주고 무죄한 예수에게 십자가를 지게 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과정 속에 숨어있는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의 욕망과 두려움, 그리고 죄가 없음을 확인했음에도 불구하고 십자가형을 명한 빌라도의 욕망과 두려움을 함께 찾아보시겠습니다. 이 본문의 앞인 십팔 장 십이 절 이후의 내용을 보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적극적으로 주도한 사람들이 누구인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안나스와 가야바라고 하는 두 제사장과 바리새인들, 그리고 헤롯 당원들이었습니다. 이때는 원래는 서로 권력을 탐하며 경쟁하던 관계였습니다. 평소에는 친하지 않았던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예수를 죽이는 일에 있어서만큼은 하나가 되었습니다. 이런 유대인들의 하나됨은 자신들의 종교적인 기득권을 유지하고 그것을 지키고 싶은 욕망, 또한 백성들로부터의 관심과 영향력을 빼앗길 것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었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칠 절과 사십팔 절을 보면 당시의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느꼈던 그 위기감이 어떠한지를 알 수 있습니다. 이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공회를 모으고 이르되 이 사람이 많은 표적을 행하니 우리가 어떻게 하겠느냐? 만일 그를 그대로 두면 모든 사람이 그를 믿을 것이요, 그리고 로마인들이 와서 우리 땅과 민족을 빼앗아가리라 하니. 이 말처럼 유대인들은 백성들이 예수님을 추종하는 것에 큰 위기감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의 부패함과 거짓을 드러내셨습니다. 여러 번에 걸쳐서 그들의 외식함을 이렇게 밝히셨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전부는 아닙니다. 말로만 뭐 그들의 잘못을 밝히신 것이 아니라 여러 표적들을 행하시며 백성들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오히려 백성들을 죄인으로 규정하고 그들을 차별하던 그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게 익숙해져 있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한 것인지를 예수님께서 직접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이 때문에 많은 백성들이 기존의 유대교에 대한 의문을 가지게 됩니다.
지금까지는 당연히 종교는 그런 거다, 하나님 그런 분이다 라고 뭐 알고 믿고 왔는데 예수님께서 다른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시고 또 그 하나님을 경험시켜 주었던 겁니다. 그러자 기존에 알고 있던 것들에 대한 회의와 의심이 몰려왔고 더 많은 사람들이 회당을 떠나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유대교 종교 지도자들의 입장에서 보면 더 이상 가만 놔둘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이른 것이었습니다. 앞서 읽었던 사십팔 절의 하반부를 보면 예수로 인해서 로마인들에게 땅과 민족을 빼앗길 것을 걱정하는 종교 지도자들의 이야기를 볼 수 있습니다. 조금 이해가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이미 로마의 점령을 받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이미 나라는 없습니다. 빼앗겼습니다. 그럼에도 지금 와서 빼앗아 간다는 것은 어떤 의미였을까요? 예루살렘 지역을 포함한 그 이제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로마는 오랫동안 이 지역을 통치하는 것에 많은 어려움을 겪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예루살렘 성전을 지키는 것을 유대인들은 목숨보다 더 중요하게 여겼기 때문에 다른 민족들을 다스리던 것과 같은 방식으로는 잘 다스려지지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로마는 결국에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에게 권력을 나누어 주어 그들로 하여금 예루살렘 지역을 안정적으로 통치하게 하는, 유지하게 하는 정책을 펼칩니다. 로마가 권력을 가지고 있지만 그것이 직접적인 권력 행사가 예루살렘에서는 쉽지 않으니까 유대 종교 지도자들을 그 영역 안에서만큼은 너희가 마음대로 해, 너희가 하고 싶은 대로 해 라고 인정해 주었던 겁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은 로마의 통치로부터 비교적 자유로운 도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의 권력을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이 독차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로마가 다시 빼앗아갈 것에 대한 두려움을 느꼈던 겁니다. 이유는 예수 때문입니다. 예수로 말미암아 자신들의 거짓이 밝혀지고 자신들의 그 허위와 욕심과 탐욕이 드러나는 것이 두려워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예수에게로 가고 그를 따르는 힘이 더 커져갔기 때문에 두려움이 그들에게 밀려왔던 겁니다. 자칫하면 로마가 직접 이 사건을 해결하기 위해서 개입하게 될 수 있다. 그러면 우리가 가지고 있던 모든 것들을 빼앗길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막아야 한다 생각했고 그 결론이 예수를 죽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십일 장 사십구 절과 오십 절에는 대제사장이었던 가야바의 의미 있는 말이 기록되었습니다. 그 중의 한 사람, 그 해의 대제사장인 가야바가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도다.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하지 아니하는도다. 이 표현은, 이 말은 십팔 장 십사 절에서도 다시금 반복됩니다. 가야바의 말은 어떤 의미였을까요? 예수님의 죽음이 백성들을 위한 죽음이라는 의미일까요? 우리는 이제 그렇게 해석을 많이 합니다. 가야바가 이 말의 의미도 모른 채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보통 많이 해석합니다. 하지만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예수님 때문에 민란이 일어나거나 소요 사태가 발생하면 로마의 개입이 이루어질 텐데 그것을 막으려면 빨리 죽이는 것이 더 낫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한 사람을 죽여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 그 백성들의 위험이 결국 자기 자신이었던 겁니다. 자신들이 살기 위해서 한 사람을 희생시키는 것이 더 낫다 생각한 것입니다. 이처럼 당시에 권력을 가진 종교 지도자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었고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는 사람들이었지만 자신들이 살기 위해서 또 그동안 누려오던 힘을 유지하기 위해서 생명을 죽음으로 이끌었습니다. 하지만 유대인들만으로는 이 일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자칫하면 예수를 추종하는 사람들의 그 저항에 부딪힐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만약 예수를 종교재판에 걸어서 돌을 던져 죽이는 것을 선택했다면 아마 예수를 추종하는 사람들은 가만히 있지 않았을 겁니다. 그러면 소요 사태가 일어나게 될 것이고 그렇게 되면 오히려 로마로부터 더 큰 어려움을 겪게 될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예수 죽이는 일에 로마 정부를 뒤에 둔 권력자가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가 본디오 빌라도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예수를 유대 종교법에 따라 처형하지 않고 당시의 총독인 빌라도에게 데려갔습니다. 그런데 빌라도가 예수님을 이렇게 넘겨받으면서 이야기합니다. 삼십일 절에 기록된 것처럼 왜 나에게 데려왔냐? 너희가 가진 너희의 종교법대로 재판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총독이 예수님과 관련된 사건을 몰랐을 리는 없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왜 예수가 자기에게 이렇게 전해지고 있는지 다 알았습니다. 종교적인 문제임을 알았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이 문제에 개입하고 싶지 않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에겐 사람을 죽일 권한이 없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며 이 예수를 로마법에 따라 처형해달라 요구합니다. 하지만 사람을 죽일 권한이 없다는 유대인들의 말은 틀린 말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에 보면 간음하다 붙잡힌 여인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율법에 따르면 간음하다 붙잡힌 사람은 돌로 쳐서 죽여야 합니다. 그래서 이미 그것이 밝혀진 여인이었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돌을 들고 와 막 그녀를 향해 던질 참이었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에 보면 스데반도 그렇게 죽였습니다. 스데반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거짓과 또 성전보다 큰 예루, 예루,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자 신성 모독이라 이야기하며 즉결해서 스데반을 돌에, 어, 돌을 던져 죽여버렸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종교법에 의해서 사람을 처형할 권한을 가지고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로마 정부도 그것을 묵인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와서 우리에게는 사람을 죽일 권한이 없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실제로 종교법으로 사람을 죽일 수 없다, 없다는 의미가 아니라 십자가에 매달아 죽일 방법이 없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까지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십자가 처형을 고집했던 것일까요? 앞서도 보았지만 우선적으로는 예수님을 따랐던 백성들의 반발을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죽인 책임을 또한 떠안고 싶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찾은 방법이 십자가형인데요. 이 십자가형에는 유대 율법에 따르면 굉장히 의미 있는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나무에 달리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저주받음을 의미했기 때문입니다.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사람이 만일 죽을 죄를 범함으로 내가 그를 죽여 나무 위에 달거든 그 시체를 나무 위에 밤새도록 두지 말고 그날에 장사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습니다. 이 말씀처럼 예수를 나무에 매달아 죽이는 것을 통해서 백성들을 향해 이야기하고 싶은 겁니다. 너희가 하나님으로, 메시아로, 그리스도로 알고 또 믿고 쫓았던 예수는 하나님이 아니었어. 왜냐하면 그것이 나무에 매달리는 것을 통해서 증명되었잖아. 하나님의 저주를 받는 사람만이 나무에 매달리는데 저 예수가 그렇게 십자가에 나무에 매달렸으니 진짜 메시아일 리가 없다라는 말을 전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백성들이 더 이상 예수를 따르지 못하도록 하고 싶었습니다. 또한 그동안 예수가 말했던 모든 가르침과 모든 표적과 기적들 또한 없던 일도 만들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본디오 빌라도 앞에 이끌어 온 것입니다. 빌라도와 예수님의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빌라도가 어쩔 수 없이 예수의 신문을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 볼 내용은 삼십팔 절에 기록된 빌라도의 고백입니다. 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하였노라. 이 말은 십구 장의 사 절과 육 절에서도 두 번 더 반복됩니다. 그만큼 확실하다는 의미입니다. 빌라도가 거듭해서 말한 것처럼 예수님을 십자가에 처형할 어떤 죄도 찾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무죄였던 것입니다. 어, 죄가 있으면 처벌을 받는 게 우리는 당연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죄가 없으면 어떻게 되죠? 죄가 없으면 확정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나와야 합니다. 풀려나야 합니다. 죄가 없음이 밝혀졌으니까요. 이 상황에서 빌라도가 해야 할 일은 예수님을 풀어주는 것입니다. 그것이 총독이 해야 할 일이고 역할이며 책임이었습니다. 하지만 빌라도는 죄가 없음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를 풀어주지 못했습니다.
무엇이 그로 하여금 이렇게 하게 한 것일까요? 이유는 앞서 보았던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과 마찬가지로 욕심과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기 때문입니다. 빌라도는 이 일을 주도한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로부터 원망을 사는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자칫 그들과 불화하다가 그 이전에 빌라도는 다섯 번째 총독인데요. 그 앞에 있던 네 번의 총독들이 모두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불화하다가 쫓겨나고 말았거든요. 종교 지도자들은 자신들의 입맛에 따르지 않는 총독을 쫓기 위해서 로마에 끊임없이 상소를 올리는 그런 작전을 펼쳐왔습니다. 그 때문에 예루살렘 하면 골치를 앓던 로마 황제는 그런 일들이 터지고 생기면 총독을 바꾸는 정책을 펼쳤던 겁니다. 그 사실을 너무나 잘 알았던 빌라도는 괜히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심기를 건드리지 말자, 적당히 눈 감고 넘어가자 이야기합니다. 생각합니다. 자신이 누리고 있던 권력을 빼앗기지 않고자 하는 욕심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총독의 역할이 로마의 법대로 다스리는 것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빌라도는 자신의 욕심과 두려움 때문에 예수를 십자가에 내어 주었습니다. 세 번에 걸쳐 예수님에게 아무런 죄가, 죄를 찾을 수 없다 말하며 그의 무죄를 확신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확신은, 그의 말은 행동으로 이어지지 못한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사 절을 보면 이 결정을 한 빌라도가 했던 하나의 행동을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빌라도가 아무 성과도 없이 도리어 민란이 나려는 것을 보고 물을 가져다가 무리 앞에서 손을 씻으며 이르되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당시의 어떤 일과 내가 관계없다라고 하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행위가 손을 씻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빌라도가 물을 가져오게 한 다음에 손을 씻고 나는 무죄라고 얘기했어. 그러니까 내, 이거는 내 책임이 아니야. 나랑 상관없어. 라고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는 장면입니다. 하지만 손을 씻었다고 해서 그의 죄가 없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가 진짜로 무죄가 되기 위해서는 죄가 없음을 알았던 예수님을 풀어주는 결정을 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그분 판결을 내렸기 때문에 그는 절대로 무죄일 수가 없습니다. 무죄인 사람에게 십자가 처형을 내리고 그러면서 그런 결정을 한 자기를 무죄라고 스스로 판결하는 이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보게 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배후에 있었던 두 부류의 사람들을 보았습니다. 각각 다른 이유와 목적으로 죄 없는 예수를 십자가에 매달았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들의 공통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그들을 사로잡고 있던 욕심과 두려움입니다. 기득권, 권력, 힘, 부 등 자신의 것을 빼앗기지 않으려 하는 두려움, 그 욕심이 예수를 십자가에 내어 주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자신의 자리를 보존하고 누리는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해 없는 죄도 만들어내고 죄가 없는 것으로 판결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십자가에 사람을 못 박을 수 있는 것이 욕심과 두려움에 사로잡힌 사람의 모습이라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일은 그 옛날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빌라도에 의해서 일어난 일이다. 나와는 상관없다. 우리가 이렇게 말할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요구되어지는 삶은 개인의 호불호와 이익과 손해의 범주를 넘어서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오십 장 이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악을 선하다 하며 선을 악하다 하며 흑암으로 광명을 삼으며 광명으로 흑암을 삼으며 쓴 것으로 단 것을 삼으며 단 것으로 쓴 것을 삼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마태복음 오 장 삼십칠 절입니다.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느니라. 거짓을 진리로, 진리를 거짓으로, 빛을 어둠으로, 어둠을 빛으로, 옳은 것을 그른 것으로, 그른 것을 옳은 것으로 바꾸지 말라 하셨습니다. 이처럼 성경은 우리에게 옳은 것과 아닌 것을 뒤집지 말라 하셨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은 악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누리는 것을 계속 유지하기 위해 또는 나의 어떤 이익과 유익을 취하기 위해 악을 선으로, 선을 악으로 바꾸는 것은 우리가 그와 같은 결정을 행한다면, 그렇게 살아간다면 무죄임을 확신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어 달았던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과 빌라도의 모습과 무엇 다르겠습니까?
이제 고난주간을 우리는 맞이합니다. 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십자가를 지셔야만 했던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는 한 주를 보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렇게 주님을 묵상하실 때 그 주님의 십자가, 그 주님이 매어 달리고 그 고통 가운데 있었던 그 십자가가 혹 나의 욕망과 나의 두려움으로 말미암은 것은 아닌지를 우리 깊이 한번 살펴보십시다. 나의 욕망이, 나의 두려움이 다른 사람들을 십자가의 고통 속으로, 예수를 십자가의 고통 속으로 내어 밀고 있는 것은 아닌지를 점검하시며, 주님, 이 땅에서의 욕망과 이 땅에서의 두려움을 이길 수 있도록 힘을 주십시오. 주의 그 사랑과 믿음의 힘으로 내가 가진 욕망과 두려움으로부터 벗어나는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그렇게 간구하며 이 고난주간을 보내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권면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뒤에는 사람의 욕망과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과 빌라도의 욕망과 두려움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몬 것으로 보이지만 실상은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의 욕망과 우리의 두려움이 지금도 예수님을 십자가로 내몰고 있, 있는 것은 아닌지 하나님, 우리가 돌아봅니다. 내 안에 가득한 욕망과 내 안에 가득한 두려움을 하나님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로잡히지 않고 벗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힘만으로는 너무나 힘든 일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 우리를 도와주시고 욕망과 두려움이 우리를 사로잡지 못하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이 시간에는 나무셀에서 특송을